아, 근데 이 게임 그 정도인가? 평가가 진짜 좋아서 시작했는데 아, 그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...
되고 싶어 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야?
아... <laughs> 아니 이거 왜...
아,
아, 갓게임인가봐.
그걸 왜 저딴 식으로 여기 당신의 어머니가 있어요.
엄마다.
파멸의 일격! 어? 뭐야 이거?
예!
나쁜 말 참기, 나쁜 말 참기, 나쁜 말 참기, 나쁜 말 참기.
참지 마, 보여줘! 왜 참아?
장민 엄마.
거기나!
아이고, 아이고.
땅!
아! 아, 왜 안 맞아 저게? 아, 맞아야 되는데?
땅!
아! 어? 몸 맞춰, 몸. 야, 그래도
땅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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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야,
씨, 왜 안 맞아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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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해? 어!
만화를 볼 때 꼭 해야 되는 건 이제 Dragon Ball식 생각을 해야 함.
음.
아니, 크리링이 총 맞고 쓰러지는 게 맞냐?
아, 아 총이 존나 세구나.
크리링이 많이 약해졌나?
아니, 후이나가 왜 계단에서 떨어져? 아, 계단이 존나 세구나.
계단이 센 거, 씨.
페르소나 무쌍 좀 재밌지 않?
류지 얼굴을 십상대야.
와, 진짜로 진짜 미치. 와!
오!
오!
에이씨.
밀리센트 집이 어디지?
이쪽으로 떨어져, 떨어졌을 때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.
아, 여기 여기였구나. 아, 이런 건 또 껌이지. 나 나 잘 봐. 내가 하는 거 봐. 일단 위치를 잡아야 돼. 아, 잡아. 아, 씨. 꺼져! 파쿠르를 이렇게 이렇게. 응? 파쿠르 파쿠르. 어때, 개쩔지?
와, 잘 내려가네.
아! 나 아까 현미차 끓임 먹으려고.
아, 나, 나도 보리차 끓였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다행이다.
아, 보리차는 괜찮아. 보리차는 먹어도 돼. 따봉.
어떻게?
아! 보리차랑 결명자는 아주 맛있어.
그래도 얘는 멀티로 잡으면 좀 많이 쉬우니까. 아씨, 미친. 어? 아, 아, 아! 야, 미친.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나만 때리지? 아!
작업할 사람.
나 작업해야 되는데.
작업하자니까?
나 이거 해야 돼.
흠.
<laughs> 아, 제, 제발, 제발, 제발 날 그런 눈으로 보지 말아줘! 제발! 제발!
잠깐 저거나 할까?
저거나 산다고? 아, 진짜 누가 이런 데서 죽어, 진짜. 아! 아, 씨발. <laughs> 아, 그래도 할 게임 찾아서 행복하다.
뭘 찾았어?
<laughs> 사나양 연구소요.
아.
뭐 어후야, 뭐 아직 아, 아무것도 안 나왔어. <laughs> 씨, 검은 화면밖에 안 나왔어.
자, 내 손을 잡아.
네.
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아, 어후, 어후. <laughs> 처음에 주둥이 안 보여주는 거 진짜 개 악질이네.
확실하게 깨어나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씨.
<laughs>
여긴 당신이 살던 세계가 아니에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
이제 상의 벗으면 이제 보규 여섯 개 달려있음 이제.
아,
<laughs>
인간 기준에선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수인들의 기준에선 자네 얼굴이 그 좀
예. 아, 야.
어.
괜찮아서.
주인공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것 같음. <laughs> 주둥이 존나 긴 거 아니야? <laughs> 아.
아, 참.
어!
어!
잠깐만.
이, 오!
어! 얘네 공략 루트 <laughs> 없겠지?
저 나무 구석 있어. 여기 물? 혹시 어디 아프거나 하면 옆에 버튼 누르면서 말하면 되니까. <laughs>
저 거스가 아파요.
절제 수술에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아, 씨.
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 연인 역할은 수행하고 돌아가면 심박수 체크해서 더 높게 나온 쪽이 패배.
오, 심박수 높이는 거? 심장을 존나 때리면 되나?
아마도 원래 목적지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요.
아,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 남자 펄이는 안 나오겠지? 아, <laughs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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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이거 군대 갔다 왔으면 더 재밌게 볼 수 있는데. <laughs>
아, 잘 만드네. 사초야, 그럼 내가 뭐가 돼? 내가 사니양 연구소에서 한 하우징은 뭐가 되는 거야?
그냥 너가 한 거지.
너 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야?
<laughs> 너는 강민.
내가 하우징한 거 한번 봐볼래?
어디 한번 볼까? <laughs> 뭐야?
<laughs>
<laughs> 이케아 창고잖아. 여분 창고.
아, 아니야! 내 멋진 집이라고! 내 집! 야, 그러다가 나이 삼십 초에 면허 딸 수도 있음.
나이 삼십 초는 뭐야? 방금 태어났냐? 뭔 소리야? 나 이해를 못했어, 씨발.
삼십 대 초반. 이겠지?
아, 아, 씨.
야, 아, 그러니까 이게 말레니아 똥방구 한 번에 이렇게 된 거임.
얼마나 지독하길래.
알겠어. 기다려봐.
아니요. 그러니.
어?
작가 유도를 해석하시죠.
넵.
아, 뭐야?
맞았어.
어, 맞아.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, 내가 많이 왜 쏘냐고.
미안.
씨.
니들 쏜 거 아니었어?
아, 뭐야, 이거 도균 씨네? 아, 씨.
아, 진짜 점프맵 하기 존나 싫다, 진짜.
아, 꺼져, 꺼져.
어어어! 아!
어? 사네? 뭐야?
패치된 건가?
앙 기모디? 앙 기모디? 아씨, 지문석 방패 먹으려면 아 이거 결국 해야 되잖아. 아 엠차. 아 사실 지문석 쓸 것도 아닌데. 야, 지문석 우리가 쓸까?
어떻게 사람 비명 소리가 입이 이냐?
아 너무 화가 나. 이거 하다 화병 나서 죽을 것 같아 지금.
아 씨발 트름하면서 소리 지르는 줄.
아니 우리가 실존하지도 않는 지문석 방패에 이렇게 시간과 자원을 투...
와 고양이다. 강민 강민 떨어져 죽는 소리인데 저거 아까? <laughs> 먹었어? 아직 못 먹었어?
아니 안 먹을 거야? 난 필요 없어 지문석.
아 오케이 오케이.
아!
다 잔증 났는데?
왜, 왜 그래?
키키읒.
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앙 기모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.
더 하면 진짜 나 울 거야. <laughs>
응 울어 응 울어 응 울어 응 울어.
너 엘든링 망한 걸 역시 나한테 풀지 말라고.
내 내 엘든링 망 안 했다고! 내 엘든링 잘 풀리고 있다고! <laughs> 아! 아, 야비 진짜. <laughs> 아 그래도 엘든링엔 춤추는 거 없어서 다행이다. 아 삼만 룬 주우러 가야 돼. 미친. 마마마 마마마.
밑에선 뭐하나? 데드락 하나?
그 이텍스투 같은 커플용 멀티게임 하고 있을걸?
강민아 너가 저런 걸 해야지 <laughs> 영상거리가 나오지.
누구랑 하는데?
적당히.
<laughs> 적당히 뭐. 그래서 나 사니양연구소 했어. 잘했지?
하!
<laughs>
영상으로 쓸 거임?
쓸 건데? <laughs> 웃지 마. 웃지 마. 웃지 말라고. 비, 비웃지 말라고.
어.